끝내 진심을 전하지 못한 채 우린 엇갈렸다. 어긋난 타이밍을 되돌리기에 우린 너무 멀어졌고, 그렇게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우리의 마음에도 좁힐 수 없는 시차가 생겨버렸다.
바니야?
어, 왔어?
응. 아, 이거 동아 오빠도 같이 듣는데 괜찮아?
어, 괜찮지 그럼. 모르는 사이도 아닌데.
뽀베!
동아!
어, 어, 그 바, 바니도 있었구나.
야, 이동아!
어! 네가 여기 무슨 일이야?
나 방금 이 수업 잡았다.
어?
들어가자.
어? 제발.
왜?
어디서 들었는데 이 수업 진짜 되게 별로래. 교수님도 엄청 깐깐하고 어, 그 쉬는 시간도 없대. 아, 그니까 우리 그냥 딴 거 듣자, 딴 거. 어?
아니, 뭐래. 이것도 겨우 잡은 건데.
제발, 너 지금 이 수업 들어가면 진짜 후회한다니까?
뭐 정 그렇다고 하면 너나 딴 거 들어.
저 수평선의 작은 점이 되어 사라질 때까지 아무 말 없이 그냥 지켜만 봐. 우리의 바다만큼 깊은 내 사랑은 그대가 멀어질수록 선명해.
수고하셨어요.
예상 못한 것도 아니잖아. 반가우면 그게 더 이상하지. 괜찮아. 됐어요. 됐다니까요. 저 이런 거 안 가도 힘세서 괜찮다고요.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알아, 나도 너 힘센 거.
현이 오빠?
감사합니다.
그래, 걔가 바니 첫사랑이었지.
오랜만이다.
아니, 오빠가 왜 여기서 나와?
아, 나 여기 친한 형이 오픈했대서 돕던 중. 근데 마침 이쪽에 재능 있어 보이는 사람이 지나가길래.
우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게 얼마만이야? 오빠 이사 가고 나서부터니까 육 년 만이네.
난 육 년 아닌데. 그대로네.
어?
아, 너 혹시 별스타그램 좀 줄 수 있어?
어.
어, 진현우다.
누구?
아, 그 가온대학교 농구부인데 선출이라서 고딩 때부터 엄청 유명했어요. 예. 가끔 저희 학교에서도 이렇게 농구 하던데.
뭐야 얘는?
그 옆집 오빠.
그냥 오빠가 아닌데? 너 지금 표정 수상해.
응? 응. 아이, 또 뭘 그렇게 자세히 보고 그래.
어어? 숨기는 거 보니까 더 수상해. 그 남자 혹시 너 첫사랑 그런 거 아니야?
아유, 그런 거 진짜 아니야.
첫사랑. 첫사랑? 뒤졌어?
근데 우리 학교는 어쩐 일이야?
친구들이랑 농구 온 김에 너도 보고.
농구하러 자주 와?
꽤? 근데 농구만 하러 온 건 아니고 그냥 가끔도 와. 재작년 예대 축제 때도 왔었는데.
재작년? 그럼 나도 있을 텐데. 우리 잘하면 마주쳤을 수도 있겠다.
나 그때 너한테 그것도 썼었는데.
뭐?
고백트리.
그걸 오빠가 썼다고?
응.
와, 오빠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크리스마스 때 너희 집이랑 우리 집 같이 파티한 거 생각나서. 뭐 결국 같이 보내진 못했지만. 야, 근데 너 진짜 하나도 안 변했다. 어릴 때랑 키도 똑같은데?
아니거든, 나 일 센티미터는 컸어.
너 이번 주말에 뭐해?
나? 뭐 없는데? 왜? 와, 나 이런 촬영장 처음 와봐. 오빠 진짜 유명하긴 한가 보다. 이런 인터뷰도 다 하고.
응.
저 이제 촬영 시작할게요. 어, 근데 다른 분은...
저 여기 있습니다.
대, 대체 왜 저러는 거야? 어?
두 분 현재 연애 중이실까요?
아, 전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연애.
오, 오, 그건 조금 의외인데요.
아, 제가 운동 말고는 딱히 뭘 좋아해 본 적이 없어서요. 딱 한 명. 첫사랑 빼고.
아, <laughs> 첫사랑. 첫사랑.
페이는 이번 주 중으로 입금될 거예요.
네.
참, 그리고 이거. 한강에 열기구 티켓인데 좋은 분 있으시면 데이트하러 가시라고.
감사합니다. 이거 열기구 티켓인데 내일 같이 타러 갈래?
아직도 그렇게 먹네.
여기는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지. 뭐 한번 먹어봐, 빨리. 그때 그 맛 그대로야.
음, 음, 완전.
똑같지? 응.
아, 어제 그 남자는 전 남친?
어떻게 알았어?
아직 마음 남은 건가? 근데 취향이 좀 변했나?
응?
나랑은 되게 다른 스타일이던데. 원래 너 이상형 나였잖아.
그건 또 어떻게...
그때 티 났어. 너가 나 좋아하는 거.
아니, 그건 그냥 어릴 때고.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야, 내가 대체 주말에 너랑 왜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말했잖아요. 열기구 타자고. 따라왔으면 톡 그만 달고 이거나 받아요.
맛은 있네. 그럼 그렇지. 여긴 의도가 따로 있었네.
감사합니다.
뭐죠?
타지 말라고. 너 가고 나서 나도 이것저것 기회가 생겨서 바쁘게 지냈거든. 그러고 나니까 그때 너 마음이 이해가 되더라. 너 선택이 옳았던 것 같아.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더 잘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벌써 그것도 다 지난 일이지만.
그래, 오빠 마음 잘 알겠어. 어차피 다 지난 일이니까. 이젠 그냥 서로 다 잊고 편하게 보자는 거지.
어?
앞으론 그렇게 할게. 그럼 나 가볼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나 많이 기다렸는데 그 손 좀 놓으시죠.
그렇게 막무가내로 찾아와서 할 얘기가 있다고 하니까 실은 진짜 혹시라도 다시 만나자고 하는 건 아닐까 기대했거든.
그럼 나는 별론가? 그 남자랑 끝났으면 난 어떠냐고. 내가 말했던 그 첫사랑 사실 너였거든.
마주치기만 하면 뚝딱거리기나 하고.
그런 거 같더라. 거기까지 가서 망치고 온 거면 말 다 했지 뭐.
나는 그런 뜻 아니었는데.
내린 작은 모래성
이제야 네 맘 다 이해되니까
겹겹이 쌓인 추억은 흩어져가
미안하다고.
큰 바다가 되었잖아.
다시 시작해보고 싶단 뜻이었는데.
파도에 몸을 맡.
아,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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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왜 여기 있어? 우리 집이니까 있죠! 그, 그, 그런 형은. 형아,
응?
내가 진짜 형 처음 봤을 때 이 조각상 앞에 서 있는데 말이야?
응.
누가 조각인지 모르겠더라니까? <laughs>
야, 나도
응.
너 싸가지는 없어도 솔직히 외모 하나는 제법이라 생각했어. 진짜야.
어... 아, 이런 걸 보고 이 끼리끼리라는 건가?
끼리 정답.
끼리끼리? 끼리끼리.
끼리끼리요. 끼리끼리 열어. 가자, 이제 가자.
어?
집에 가자. 어? 아이씨. 아, 무거워 죽겠네 진짜.
어, 오빠 여기. 아, 내 친구들이야.
아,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어떡해. 우리 망했어. 열이 외장하드 잃어버렸대. 아, 이 광고 외주 같은 거 촬영본 다 들어있는데. 어떡해. 어?
야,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네. 여기 자주 와? 무슨 생각해?
오빠 진짜 미안한데 나 가봐야 될 것 같아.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미안해.
아, 미치겠네.
오빠!
아니야.
저기요.
괜찮아?
어.
어머머머, 아이고 미안해서 어쩌나? <laughs> 학생, 아이고 나보다 더 잘 어울리네. 아이고.
아, 맞다. 사장님 혹시 유철웅이라는 분 아세요?
아, 택시하는 웅이?
네.
아세요? 혹시 그분 어디 사세요?
아마 오늘 집에 없을걸?
왜요?
응, 오늘 아침에 일찍 할매 모시고 놀러 갔어.
아이고, 학생들 배고프구나. <laughs> 금강산도 식후경인데 저기 라면 좀 끓여줄까?
와, 여기 라면 맛집이었네. 대박.
근데 오늘 왜 따라온 거야?
그거야 오빠한테 일이 생겼다니까. 걱정돼서. 아, 별다른 뜻은 없었고 그냥 아, 오빠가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이런 건 서로 돕고 살아야지. 안 그래?
있잖아, 바니야. 나 너 돌아오고부터 이상해. 열기구 때도 그렇게 망치려고 갔던 게 아닌데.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은 너무 보고 싶었어. 바니야.
아이고, 학생들 아까 찾던 초롱이 택시 왔어. 빨리 나와봐. 어?
아이고, 이 내가 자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 어? <laughs> 있는지 봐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보고 싶었어. 바니야.
어젠 그렇게 갑자기 가서 미안해.
아니야. 급한 일은 잘 해결했어?
응.
응. 다행이다.
그 저번에 오빠가 말했던
그 전남친 아직 많이 좋아하는 거지?
응. 난 사실 지금껏 오빠가 내 첫사랑인 줄 알았거든. 근데 내 첫사랑은 지금인 것 같아.
너무했다.
어?
아무리 그래도 첫사랑 타이틀까지 뺏기 있냐?
아,
딴 거는 몰라도 그거는 좀 서운하다.
미안.
나 진짜 굉장히 서운해 지금.
연애는 왜 안 하세요?
아까 인터뷰했던 황재열인데요. 제가 인터뷰 때 솔직하게 말씀 못 드린 것 같아서요. 저는 아직 일 년 전에 떠난 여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땐 제가 부족해서 그 친구를 놓쳤지만 이젠 알았어요. 제가 정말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걸.
Beneath the endless sea of stars, lost in the glow of the light. 구름 속을 헤매이다 잠시 널 본 것만 같아. You are the falling star. 어둠을 가르는 유성처럼 내 맘을 수놓은 너의 흔적을 찾아 그 빛 속으로. I'm searching for your starlight, and here we are lost in the shadows. Somewhere far within the dark, you were always shining for me. We were always meant to be together. I'm flying in the sky to find you, staying for you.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다른 시간을 산다 해도 We fly, 늘 서로를 비춰 별이 되어줄 테니.
바니야, 난데.
오빠 지금 어디야?
나 지금 도서관 앞인데.
도서관? 내가 지금 갈게. 거기서 기다려.
잠시 기대어도 돼. 너의 젖은 눈가에 이슬이 마를 새 없이 떨어지는 게 귀를 기울여 줄래. 너의 작은 손이 밀어내는 게 아쉬움이 느껴져. 후. 내가 뭘 더 해야 나의 사랑이 느껴질까? 또 내가 어떻게 더 해야 나를 바라봐 줄까? Only I can promise you, you're the only I can die for you. 더 기다려도 돼. 언젠가 다가와 줄래? Someday 넌 또 나를 보며 환하게 웃지만 난 늘 네 앞에서만 혼자 속으로만 삼킨 날. 후후후. 내가 뭘 더 해야 나의 사랑이 느껴질까?
나도 오빠한테 돌아올 날만 기다렸어. 오빠가 나 잊고 다 잘 지내는데
기다려도 돼. 언제나 여기 있을게.
내가 또 힘들게 할까 봐.
나 더 다가와 줄래? Someday.
그래서 제대로 말 못했는데 나 아직 오빠 좋아해. 단 한순간도 오빠 안 좋아한 적 없어.
내가 더 좋아해. 바니야.
나도 오빠 너무 보고 싶었어.
아니, 그것도 내가 더. 내가 훨씬 더 보고 싶었어.
응, 오빠.
어, 바니야, 모닝콜
에이, 진작 일어났지.
해주려고 했는데 벌써 일어났네?
오늘 생각보다 일찍 만나기로 해가지고.
음, 잘 만나고. 끝나면 연락해. 데리러 갈게.
알았어. 이따 봐.
음.
아, 네, 미술 감독님.
희진 씨 출발했어요?
아, 네, 지금 출발하려고요.
어, <laughs> 그럼 이따 봐요.
<laughs> 네네, 그럼 그 카페에서 뵙겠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기 전에 내 스스로를 먼저 사랑한다면
바니야.
새롭게 그려질 우리만의 스토리,
그런 나를 알아봐줄 사람이 반드시 나타나줄 테니까.
나를 바라보는 별빛들을 오직 나에게만 끌어당겨. 이제부터 시작될 우리의 스케치,
와, 중간고사 다가오니까 벚꽃이 활짝 피네.
그러네. 난 사랑하는 사람이랑 벚꽃 같이 만든 거 소원이었는데.
어, 그럼 내가 소원 이루어준 거네.
아니지. 내가 이룬 거지. 내가 오빠를 찾아왔으니까. 그렇게 우린 후회 없이 사랑하고 있다.